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기계안전기술사 임태영입니다. 필답형 시험은 한 삼 주 정도, 작업형은 한 일 주 정도의 전략을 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이론을 여러 번 보기보다는 기출문제를 많이 보면서 빈출문항을 암기하고, 빈출문항은 아니더라도 가끔 보이는 것은 키워드 정도 암기하면서 빠르게 넘어가면 아주 효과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필기시험처럼 읽고 넘어가는 공부가 아닌 정답을 손으로 써가면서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. 동영상을 보고 답을 쓴다는 게 다소 생소하게 느낄 수 있는데 주관식 시험 문제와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. 특히 그 교재에서 나오는 사진이나 삽화를 통해서 그 기계의 명칭이나 상황을 유추한다면은 어, 필답형에 못지않게 쉽게 답을 쓸 수 있을 거라 봅니다. 네, 실기 답안 작성할 때 중요한 건 계산 문제의 경우 답만 쓰는 것이 아니라 그 공식과 답의 유추 과정까지도 써줘야 됩니다. 답안지를 절대 비워두지 마시고 답을 정확히 모르더라도 정답과 비슷하거나 또 관련된 내용을 잘 써게 되면은 부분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정답을 완벽하게 쓰지 못했더라도 그 정답에 근사한 키워드를 쓴다면은 높은 부분 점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.